안녕하십니까. 연합시스템 사업본부 본부장 박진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조 오십 년 역사를 갖고 저희가 직접 개발한 바로 알 수 있고 바로 볼 수 있고 바로 분석되는 바로 팩토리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이미 많은 제조업군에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신데요. 왜? 뭐가 다를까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바로 팩토리의 개발 배경과 동종업계에서 왜 바로 팩토리만 찾을까요? 그 차별성과 사용 매뉴얼, 그리고 실제 도입 현장 등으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여러분들께 잘 기억될 수 있도록 핵심적인 내용 중심으로 설명을 할 예정이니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아깝지 않은 시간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대부분 제조업에 대한 이해나 경험이 없는 개발자의 손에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 바로 팩토리는 다릅니다. 뭐가 다를까요? 우리 공장에서 직접 기계를 돌리며 우리는 몇 가지 물음표가 떠올랐습니다. 첫째로 생산 현황을 바로 확인할 방법이 있을까? 둘째, 가공 상황을 바로 예측할 방법이 없을까? 세 번째, 고객사에게 바로 생산 현황을 공유할 방법이 없을까? 다들 공감하시는 부분이실 텐데요. 해결하기가 귀찮고 번거로운 게 현실일 겁니다. 제조 현장에서 오십 년의 시간을 보낸 공장장님이야 여러 베테랑 현장 작업자들이 모두 모여서 진짜 필요하고 실효성 있게 보여주기의 솔루션은 말고 진짜 그것을 만들어 보자. 이 궁금증으로부터 연합 시스템의 바로 팩토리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팩토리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언제 어디서든 공장의 모든 것을 한눈에 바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아마도 제조업에 몸담고 계신 여러분의 그 가려운 곳을 확실히 시원하게 바로 긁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그 부분이 어딘지 알고 있습니다. 일 분 일 초는 곧 회사에서 비용이고 돈입니다. 그래서 좀 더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실 수 있게 되고 미처 몰랐던 부분까지도 진단하실 수 있게 됩니다. 가공이 언제 끝나나 기계 앞을 왔다 갔다 하신 경험 있으시죠? 공정 완료 시간을 미리 알고 생산 효율을 높이고 싶진 않으셨나요? 물론 오래된 숙련자들께서는 그 촉이라고 표현하는 감각으로 업무를 아주 잘하고 계실 겁니다. 기계별 상태 확인이 바로바로 가능하니 현장 파악이 빠르게 되고 최적의 공정 배치를 통한 생산 효율 증대까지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공장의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면 어떤 부분이 가장 크게 달라질까요? 디테일하게 효율적인 공정 운영, 인적 자원의 운영, 납기일 예측, 우리의 정확한 capa, 이런 거는 당연하게 진단이 되어드립니다. 핵심은 결국 바로 영업적 이익보다도 어쩌면 더 중요한 여러분이 알고 계신 원가 절감입니다. 제조업 종사자들께서 가장 경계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매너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도 열심히 일했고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고 내일도 열심히 일할 거다. 이런 열심히는 더 이상 현대시대의 면죄부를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미 바로 팩토리를 사용하는 여러분의 동종업계의 경쟁업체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긴장하셔야 할 겁니다. 그 업체는 이미 지금도 이 순간 바로바로 개선 포인트를 찾아내고 있고 지속적으로 개선 중일 겁니다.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 저희가 숫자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마다 가공시간, 준비교체 시간, 세팅 시간 등 원가 절감의 방해 요소가 다릅니다. 바로 팩토리는 개별 제조 원가 산정은 물론 각 방해 요소마다의 방안도 마련해 줍니다. 가공시간이 긴 경우에는 가공 최적화, 공구비, 가공시간 타협이 필요할 것이고요. 준비교체 시간의 경우에는 작업자 대기 시간이 긴지, 교체 시간 자체가 긴지에 따라 인력 재배치, 작업 동선, 오토 도어 개선 또는 퀵 체인저, 자동화 라인 최적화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세팅 시간이 긴 경우 세팅 인력 대기 시간이 문제라면 세팅 시간을 겹치지 않게 하거나 세팅 인력 확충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세팅 시간 자체가 길다면 퀵 체인저, 기계 자동화 등을 고려할 수 있고요. 사이클 타임이 얼마나 줄어드는지 알면 개별 제조 원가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거기에 총 생산 수량을 곱하면 총 제조 원가가 얼마나 줄어드는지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원가를 줄이기 위해서 투자했을 때 손익분기점을 언제 넘을지도 알 수가 있겠죠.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개별 제조 원가, 이조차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희 바로 팩토리는 매일 정확한 실제 가공시간, 이것을 보고서 형태로 매일매일 관리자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보고 싶고 알고 싶은, 진단하고 싶은 딱 그 부분 여러분들에게 제공합니다. 가공시간은 실제 가공시간뿐만 아니라 준비교체 시간, 세팅 시간이 합산되어야 합니다. 생산 현장에서 준비교체 시간과 세팅 시간 산출은 현실적으로 집계가 불가능했습니다. 바로 팩토리는 이 세 가지 요소를 합한 아주 정확한 실가공 시간을 여러분에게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임률을 알 수 있고 개별 제조 원가 계산이 가능해지므로 원가 절감을 위한 액션을 하시게 될 겁니다. 현장의 특성이 각각 다르실 겁니다. 결국 정확한 원가를 알게 되면 고객과 영업적인 협상을 하실 때에도 단언컨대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실제 팩트 진단을 통한 전략카드 한 장을 가지고 계신 겁니다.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정답은 바로 팩토리입니다. 작동법이 어렵지 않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가공명, 품번, 생산 개수, 동작 현황, 목표 달성률, 실가공시간 등 복잡한 입력 없이도 기계에서 자동으로 집계해주니 아주 쉽게 생산 전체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사용자가 어디에 있던 상관없이 모니터나 스마트폰, 각종 다양한 기기를 통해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점도 주목해 주십시오. 인공지능, 통계 기법을 활용한 가공 데이터 분석으로 완료 예정 시각을 분 단위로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예측 시점이 데드라인보다 늦을 경우 조업 시간을 조정하거나 작업 우선순위를 바꾸는 등 생산 환경을 미리 변경할 수 있으니 여러모로 이득입니다. 그리고 세팅 시간, 준비 교체 시간, 가공 시간의 비중을 산출하여 셋 중 시간 비중이 가장 큰 요소를 파악합니다. 그 요소별로 최적화 방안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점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게 되니 해결 또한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더욱 효과적으로 생산성 향상 활동이 가능해집니다. 바로팩토리 하나면 앞서 말씀드린 수많은 이점들을 여러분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바로팩토리는 공작기계에서 실시간으로 추출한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자동 저장합니다. 저장한 데이터로 현재 제조라인 운영 상황은 물론 과거의 이력과 미래 가공 상황까지도 예측하실 수 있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 접속하면 사내에 등록된 공작기계 명단, 공작기계 가공 상태는 물론 공작기계 toolpath, 현재 가공 정보, 예상 가공 완료 시간, 예상 로트 완료 시간, 그리고 과거 특정 시점의 작동 상태, 공작기계에 등록되어 있는 프로그램 리스트, 과거 특정 기간 동안의 가공 및 생산 이력, 기계 경고 알람 및 메시지 이력 등 나열하기 힘들 만큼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팩토리가 다른 스마트 솔루션과 다른 점을 한번 짚어볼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십 년 이상의 제조 역사를 가진 연합시스템 공장장님 이하 함께 땀 흘렸던 현장 작업자들께서 머리를 맞대고 현장에서 필요한 것을 직접 개발하고 실제 적용, 검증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실제 제조를 해본 사람들이 만들었으니 공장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해결할 방안을 모두 여기에 담을 수 있었겠죠. 현장에 꼭 필요하고 쓰임이 많은 서비스만 알차게 넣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욱이 저희 회사에서 먼저 써보고 테스트 과정 및 검증이 완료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이하 여러 지자체의 선정을 통한 요청업체를 순차적으로 현재도 설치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중소기업은 물론 중견기업에 적용하고 있고요. 그 비용 또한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과 쉬운 사용법도 차별 포인트입니다. 보통 스마트 팩토리로 전환을 하고 싶지만 비용 부담이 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바로 팩토리는 월 구독형 서비스라 부담 없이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번거로운 구축 작업 없이 간편하게 저희 회사에서 전부 다 해드립니다. 더욱이 바로 팩토리 설치 직원이 직접 네트워크 세팅까지 해드리니 완벽하죠. 설치는 며칠이 걸릴까요? 단 하루입니다. 오늘 설치하면 내일부터 바로 팩토리 서비스를 바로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형이라 저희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서비스를 해드리고 추가적인 내부 교육 필요 없이 누구나 간단한 사용법으로 다루실 수 있습니다. 바로 팩토리를 도입하시는 그날부터 공장에 노는 기계는 싹 사라지실 겁니다. 실시간으로 공정이 최적화되실 거고 가공시간 단축은 물론 생산성 향상에 효과적이니 매출 상승 보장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바로 팩토리는 현재 이처럼 다양한 제조 현장에 설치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이건 전체 공정 현황을 보는 화면이고요. 생산 관리자한테 꼭 필요한 정보인 어느 기계에 어떤 공정이 걸려 있고 몇 개째 가공하고 있고 언제 끝날지 보여줍니다. 생산 라인에도 작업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어느 기계에 걸린 가공이 끝나려면 얼마나 남았는지 보여주는 기능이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백여 대 생산 설비 유료 서비스 돌파를 이뤘고요. 올해 열 배 성장을 목표로 천여 대 이상 가입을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원가 절감 하고 싶으시다고요? 매출 상승 하고 싶으시다고요? 공장 관리 제대로 한번 하고 싶으시다고요? 망설이지 마십시오. 단언컨대 연합 시스템이 해결해 드립니다. 현장에서 딱 필요한 그것들을 다 담아내고 구현해낸 서비스, 바로 바로 팩토리입니다. 감사합니다.